안녕하십니까. 이제 돈 버는 부동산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법 봄 날씨 같습니다. 이제 뭐 절기상 봄이죠, 봄. 이제 꽃샘추위 한번 오면 이제 봄이 온 거고 바로 또 여름이 시작되겠죠. 자, 봄 하면 만물이 다 이제 기운이 나는 절기죠. 절기인데 그거와 발을 맞춰서 또 분양시장에서도 3월부터 시작된다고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 또 주제는 왜 내가 청약하면 당첨이 안 될까라는 조금은 우스우시죠, 제목 자체가. 하여튼 이런 주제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실수요자건 투자자건 왜 내가 청약하면 당첨이 안 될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 위해서 한번 같이 한번 이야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도와주실 분은 주식회사 도시와공간 곽창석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곽창석입니다.
이건 뭐 가점이 낮아 당첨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도 있고요.
예.
이제 뭐 추첨제도 있으니까.
좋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예, 예.
예, 예. 저 이런 주제를 잡은 그 계기가 있었는데요.
예, 예.
제가 이제 예전에 상당히 오랜 기간 청약 상담을 많이 했었습니다.
예, 예.
그 집값이 많이 오르던 그 2000년대 초에 그때 이제 뭐 서울 동시분양 청약 상담 이런 걸 많이 했었는데, 그때 이제 이 상담을 받고 청약을 열심히 하시던 분들이 의외로 당첨이 안 됐어요.
<laughs> 진짜요?
그리고 그냥 이제 무주택을 유지를 해야 또 당첨 확률이 높아지니까 계속 청약을 했는데, 막상 집값 막 오를 때 청약만 열심히 하다가 당첨도 안 되고 집도 못 사고 결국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집을 못 사는 건 청약에 당첨될 희망을 가졌기 때문에 일반 재고주택을 안 샀을 테니까요. 그죠?
그렇죠.
예, 예.
무주택 요건을 유지하려고 집을 안 산 거죠.
그렇죠.
이제 그게 이제 또 반대면에서 보면은, 아무데나 청약하지는 않는 거예요.
그렇죠. 좋은 데만 하겠죠, 당연히.
왜냐하면 덜컥 당첨이 돼버리면은 일단 뭐 청약 자격이 박탈돼 버리니까 이제 깐깐하게 까다롭게 경쟁률이 높을 만한 데를 골라서 청약을 하다 보니까 이제 계속 당첨이 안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 8.2 대책이라는 메가톤급 규제가 있으면서 특히나 이 분양권이 당첨이 됐을 때 5년간 전매 제한 뭐 이런 규제들이 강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더 쏠림 현상이 심하죠.
네. 그렇죠. 지금은 또 이제 청약 가점제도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이 됐고요.
예, 예.
사실상의 분양가 상한제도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은 이제 재당첨 제한에서 뭐 당첨되면은 5년 내에는 뭐 다시 청약을 할 수 없는 그런 규제도 생겼고, 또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정지역 내에서는 이런 일반 아파트 청약뿐만이 아니고 재건축, 재개발 같은 정비사업에서 조합원 분양해서 당첨이 된 경우도 일반 분양과 합쳐서 지금 이제 재당첨 제한을 걸어놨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전 세대원 중에 한 명이라도 당첨이 되면은 중복해서 당첨될 수 없도록 여러 가지 규제들이 현재 많이 생겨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규제는 뭐 말씀하신 조정대상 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나 전부 다 세대 기준이잖아요. 그죠?
다 세대 기준으로 되어 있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이런 이제 청약해서 당첨이 이제 그 어렵도록 이런 식으로 해놨지만은 또 한편으로 보면은 무주택자에 대해서는 문호를 넓혀놨고요.
예, 예. 그렇죠.
또 이제 특별 공급이 확대됐습니다. 뭐 지난 8.2 대책에서 예고를 하고 지금은 이제 특별 공급이 보통 일반적인 지역에서는 특별 공급 20%를 의무적으로 하게 돼 있고요. 또 택지개발 지구에서는 30%로 늘어나 있거든요.
예, 예.
또 이런 물량들이 빠져나가고 또 청약 가점제 물량이 빠져나가면은 이 추첨제로 당첨될 수 있는 물량이 굉장히 이제 크게 줄어든 거예요.
예, 예.
이제 조정지역에서는 추첨제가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초과에서만 이제 가능을 한 거고, 이제 비조정지역에서는 이제 그 뭐 좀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비조정 지역에서는 85제곱미터 이하라 하더라도 또 청약 가점제 절반만 적용하거든요.
예, 예. 50% 죠.
예, 그렇게 돼 있고, 또 청약 1순위 자격도 또 조정지역, 비조정지역이 또 다르게 돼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조정지역은 지금 보면 이제 1순위 되려면 2년 돼야 되고, 비조정 지역에서는 1년만 돼도 되고, 기타 지방에서는 뭐 6개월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 청약 제도가 생긴 지 꽤 오래됐는데 계속 이렇게 청약 통장도 처음에는 뭐 청약 예금, 부금, 저축 이렇게 출발했다가 또 주택 종합 저축 통장이 나오고 이렇게 되면서 청약 통장 가입자가 너무 지나치게 많이 늘어난 데 있어요.
예. 예.
이 전국적으로 보면은 청약 통장 가입자가 현재 2,300만 명을 넘어갑니다.
음.
거의 뭐 인구의 절반 가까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14년 9일 대책 때 이제 청약 기간이 조정된 거죠? 1년으로요.
예, 그렇습니다.
예.
거기에다가 이제 청약 1순위자만도 지금 뭐 전국적으로 1,200만 명이 넘어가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원래 이 그 주택 청약 제도를 도입한 취지가 크게 두 가지죠. 하나는 뭐 이렇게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축, 예금 이런 걸 받아서 그런 걸 이제 국민주택 기금으로 해서 기금 마련한 거고, 또 한 가지는 뭐 과도하게 집값이 오르고 줄서기를 하니까 청약 수요, 이제 분양받을 수요를 제한한다는 측면에서 이런 걸 만들었는데, 실제로 이제 운영하다 보니까 너무 많아진 거예요.
예, 예.
2,300만이나 청약통장에 가입을 해버리니까 이건 뭐 청약통장의 의미가 별로, 별로 없어진 거고, 또 한편으로 보면은 이제 청약 가점제를 하면서 이제 그 무주택 자격을 유지하면은 언제든지 내가 좋은 데 당첨되면은 돈을 벌 수 있다는 기대, 이런 것 때문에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 사람들도 구입을 못하게 하고 있는 이런 측면이 있고요.
예. 그렇죠.
또 이런 와중에 작년 8.2 대책에서는 무슨 규제가 나왔냐면은 이제 그 뭐 투기과열지구에서 청약을 할 때는 또 그 분양가 9억 원 이상에서는 이 중도금 대출을 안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말하자면 이제 강남권, 한강변 이런 데서 9억 대부분 9억 이상 분양가가 나올 텐데, 9억 이상이면은 중도금 대출 안 되면 보통 사람도 이거 청약하기가 어렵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지금 이번에 개포 8단지인가요? 할 때도 보니까 이제 그 상한제, 일종의 상한제를 적용받아 4천만 원 중반대라고 하니까 맞기만 하면 이제 로또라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고. 근데 실제 거기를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은 뭐 돈을 많은 부모를 뒀거나 진짜 뭐 자수성가란 말이 적당한지 모르겠지만 자수성가에서 현금 캐시 플로우가 그 정도 있는 분들만 이제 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청약해서 당첨이 되면 로또이긴 한데 대출이 안 되니까 여유자금이 있거나 아니면 다른 타 담보로 대출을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이 요즘 대출 규제를 많이 걸어놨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 돈 없는 사람들은 얼씬거리지도 말라 뭐 이렇게 됐으니까.
그래서 보험금 약관 대출 이렇게 늘었대요. 지금 뭐 집 사는데 쓰기 위해서 돈을 대출을 정상적으로 주택담보대출이 잘 안 나오다 보니까 나머지 뭐 생활자금 대출이나 사업자금 대출 명목으로 중고리죠.
예.
중고리의 이율을 쓰면서 이게 뭐 하는 짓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결국 이렇게 규제를 해도 돈은 돈이 되는 곳으로 흘러가거든요.
그럼요.
결국 돈의 경쟁력이 있는 곳으로 흘러가게 돼 있는데, 이제 이러다 보니까 뭐 예를 들면 대출 규제 1금융권에서 하니까 작년 보니까 수도권에서는 2금융권 대출이 크게 늘었거든요.
예.
방금 말씀하신 대로 당첨되면은 이거 로또인데 이거 뭐 이익이 크게 나는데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든 또 돈을 만들어서 들어오려고 하고, 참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런 제도의 충돌의 문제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빚을 내서라도. <laughs> 네. 정부에서 약간 강박관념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주택 보급률이나 자가주택 점유율 뭐 이런 거에 대한 강박관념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터진 이유가 주택 보급률을 높이기 위해서 자가주택 보급률을 제가 지금 정확히 한 4%를 올리기 위해서 그 무리한 그 임기 내에 부시 대통령하고 그때 막 이렇게 했을 때 클린턴 정부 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터진 건데, 그 전 세계적으로 지금 뭐 예를 들면 사회주의나 이런 데 말고는 그러니까 공공주택 비율을 많이 공급한 데 말고는 자가주택 비율이 보통 60% 플러스 마이너스 언더지 않습니까?
클린턴 정부 때죠. 예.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강박관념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흔히 말하는 우리가 전해드리는 조지스트들의 그 이론이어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거는 저는 맞지 않다고 보여지거든요. 지금 이 청약 시장도 똑같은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우리는 자꾸 이제 얘기를 할 때 이제 수요자나 소비자 입장에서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바라보는 건 시장 전체를 봅니다.
예, 예.
이렇게 보면은 어쩌면은 이렇게 뭐 9억 이하 중도금 대출을 안 해주고 하는 것들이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제약일 수도 있고 하지만은 공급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정말 이게 불안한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중도금 대출이 안 나오면 과연 분양을 성공시킬 수 있겠는가, 이런 데 대한 두려움이 있으니까 공급을 억제하는 기제로 크게 작용하고 있거든요.
그렇겠죠, 당연히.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은 이 물량이 나오지 않아서, 신규 물량이 나오지 않아서 오히려 전세가를 또 올리는 이런 것들이 생길까 봐 우려가 되고요. 오늘 이제 주제가 내가 하면 왜 당첨이 되지 않을까 <laughs> 뭐 이런 게 주제인데, 이제 지난 겨울 이제 뭐 12월, 1월, 뭐 2월도 이제 거의 다 지나가고 있는데, 지속적으로 수도권의 아파트 값이 올랐습니다.
예, 예.
가장 많이 오른 데가 투기 지역이고, 그 다음이 이제 투기 과열지고, 그 다음 조정 지역, 비조정 지역, 이 순서로 집값이 올랐는데, 말하자면 규제가 강한 지역일수록 집값이 많이 오르는 그런 결과가 어쨌든 8.2 대책 이후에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값이 오르면서 하면서 지켜보던 수요자들이 살까 말까 하다가, 아니야, 그래, 봄 되면은 청약 물량이 나오면은 내가 그래 청약을 한번 해보자.
예, 예.
이미 올라버렸으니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는 수요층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분들이 이제 봄부터 물량이 좀 나오기 시작하면은 청약에 나서게 되는데, 이제 문제는 이런 겁니다. 경쟁률이 약하게 보이는 단지가 있고 경쟁이 세 보이는 단지가 있어요.
예.
우리 이단 단장님 입장에서는 경쟁이 센 곳에 청약하고 싶으세요? 경쟁이 약한 데 청약하고 싶으세요?
글쎄요. 일단 뭐 약하다 강하단 말은, 강하단 말은 위치적으로 지정학적으로 좋다는 얘기니까 내가 어떤, 예, 그렇죠.
그 위치도 있고, 예, 가격이 있죠, 가격이.
근데 내가 뭐 너무 원론적인 대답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제가 그 대출이나 이런 걸 고려를 했을 때 가능하면 강한 데 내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렇죠. 왜냐하면 약한 데 넣었다가 덜컥 당첨이 되면 그 다음에는 계약을 해야 되고, 그러면 재당첨 제한도 걸리고, 어쨌든 집이 생겼으니까 이제 뭐 만약 무주택자라면 유주택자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 사람 신경이 복잡하게 작용하는 거예요.
당첨이 <laughs> 돼버려. 5년 동안. 예. 그렇죠. 그렇겠죠.
경쟁률이 100대 1, 200대 1이 되더라도 그런데 넣어서 당첨이 되면 안전하게 차익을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안 돼도 아니면 말고 그만이고 이런 식의 생각을 하는데, 근데 나중에 지나놓고 보면 그렇게 예를 들어 200대 1 경쟁률이 되는 데다 청약을 한다 그러면 평균적으로 200번을 청약해야 한 번 당첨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확률 게임으로 보면 약한 데 넣는 게 맞는데,
예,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지금 당첨 안 되면 다음에 또 하면 되지. 근데 사실 그렇게 막 100대 1, 200대 1 나올 우량 물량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질 않아요.
그렇죠. 계속 나올 수가 없죠. <laughs> 예, 예.
이렇게 뭐 봄, 가을로 해서 분양 시즌이면은 그럴 때 이제 몇 개 나오는 건데, 그런 물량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나오기는 하겠지만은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자꾸 가격이 올라서 나온다는 거예요.
예, 예. 그렇겠죠.
우리가 이제 그 분양을 보면 2015년도에 수도권에서 이제 공급이 많이 돼서, 그래서 사실 분양의 1회전은 끝났어요. 지금은 입주량이 늘어나는 단계고, 다시 이제 분양의 2회전이 시작이 될 겁니다.
예, 예. 예.
2회전에서는 다시 분양가가 올라가는 장을 맞이하게 돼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뭐 이 분양 물량으로 나오는 사업장들을 보면은 이 사업장이 당장 땅을 사서 개발하는 그런 사업장이 별로 없어요.
없죠. 사놓은 땅이거나.
벌써 뭐 10년 전 또는 20년 전에 땅을 사가지고 사업을 못하고 질질 끌고 오면서 금융비용이 불어가 눈덩이처럼 불어서 땅값보다 금융비용이 커져 있는 땅들이 많거든요.
그럼요.
이러면은 어쩔 수 없이 또 고분양가로 낼 수밖에 없어요. 이런 물량들이 계속 앞으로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새로 준비한 사업보다 이런 물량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 시간이 갈수록 점점 금융비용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비싼 분양가로 받아야 된다는 거죠.
예, 예.
그 예를 들면은 우리가 그 재작년에 했었죠. 가락 시영 아파트 재건축했던 헬리오시티.
예, 예. 예, 예.
이거 헬리오시티 분양할 때 경쟁률이 정말 별로였어요. 굉장히 낮았어요.
예.
뭐 이렇게 40평대 이상 보면은 경쟁률이 뭐 한 뭐 2대 1에서 뭐 5대 1 뭐 이 정도뿐이 안 나왔거든요.
예.
근데 그런 물량들의 경우에는 지금 이제 프리미엄이 얼마 붙었냐면 5억에서 뭐 많게는 10억까지도 프리미엄 붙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 나오는 물량들은 그렇게 남길 수도 없는데 경쟁은 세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제학적으로 보면은 청약 경쟁률이 낮은 단지는 예상 프리미엄이 낮아요.
그렇겠죠.
그다음에 청약 경쟁률이 높으면은 예상 프리미엄이 높아요.
높을 테고.
그러면은 결국은 다 복골복에 마찬가지이긴 하지만은 여기에서 적정한 선을 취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계속해서 내가 이 안 될 단지에 집어넣어서 시간을 낭비하는 것, 이게 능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근데 제가 보면은 정말 10명 중에 9명은 안 되더라도 경쟁이 센 단지를 계속 쫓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말씀하신 거 예를 들어 아까 그 경쟁이 높고 낮고 이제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낮은 단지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미래 가치적인 측면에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여기보단 덜하다 이런 지역이라면 그 말씀이 이제 100% 적용될 것 같은데 뭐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지역이라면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건요.
거기에는 제가 뭘 전제로 말씀드리는 거냐면은 시장은 움직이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판단했을 때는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단지지만은 전반적으로 이 분양 물량이 앞으로 크게 나올 수 없는 구조이니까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경쟁률 1대1, 2대1 뿐이 안 돼 보이는 단지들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놓고 보면은 그것들이 괜찮을 거라는 전제를 깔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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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아, 그러니까
눈높이를 낮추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눈높이를 낮춰야 되고 현재 가치보다 미래 가치인데 그거는 뭐 일반 시청자들이나 일반 대문 말고 뭐 되면 안 되면 말고 이렇게 듣는 분들은 그런 혜안을 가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 경험에서 나오는 말씀인데 거의 100명 중에 심하게는 99명은 계속 안 될 단지를 하세요.
그러니까요. 예. 예. 음,
될 만한 단지를 오히려 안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음.
그게 제가 안타까워서 말씀드리는 거고, 되도록이면 눈높이를 낮춰서 한 3대1, 5대1 나올 만한 단지들로 선택을 해서 당첨되는 것, 이게 중요하고, 그에 앞서서 이렇게 청약을 계속 기다리는 게 능사냐는 거예요.
무슨 말씀? 그렇죠. 전에 그 얘기 저 기억나요. 곽 대표님 저기 기센 부동산 하실 때 나오셔갖고 그때 아주 못된 시장이 몇 가지 있었는데 그중에 하나 보금자리 청약할 사람을 기다리게 만드는 시장이 또 가락시영도 그때 얘기를 한번 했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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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그죠?
예, 예.
맞습니다. 지금 생각이 갑자기 나네요. 예.
예.
좋습니다. 오늘은 왜 내가 청약하면 당첨이 안 될까라는 주제였고 결론은 남들이 다 좋아하는 지역이면 좋겠죠. 그런데 100대1, 200대1이라는 건 확률 게임상 굉장히 힘든 게임이죠. 제가 굉장히 그렇게 운이 좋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월등한 가점을 갖고 있거나 뭐 예를 들면 그렇지 않고서는 확률 게임으로 봐야 되고, 아까 곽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경쟁이 약하다고 현재로서는 부동산의 가치, 로케이션을 따질 때 조금 빠지는 듯 싶지만 지금 공급이 어차피 지금 꽉 틀어 막혀 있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중장기적으로 또는 단기 중기로 봤을 때 시간이 조금 지나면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지역, 이런 지역을 본인들의 눈높이를 조금만 낮춰서 조금은 확률 게임이 높은 승산이 있는 게임으로 가는 게 좋을 것이다 라는 말로 결론 좀 되겠습니까?
예, 제가 뭐 여담으로 하나 말씀드리면은, 제가 청약 상담을 굉장히 많이 받아봤는데 대부분의 분들이 꿈 얘기를 많이 하세요.
예, 예. <laughs>
꿈자리가 좋기 때문에 나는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많이 많이 하시거든요.
로또도 다 그렇게 사요. <laughs>
<laughs> 그러나 사실 좀 과학적으로 접근해야 되고요.
예, 예.
눈높이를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런 정보들 또는 그런 혜안을 갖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곽창석 대표님 세미나 오셔갖고 들으시면 뭐 좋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을 건데, 무슨 요일 날 하시죠?
목요일 날 하고 토요일 날 오후 2시에 진행합니다.
목요일하고 토요일 날 세미나 진행하는데요. 그 문에 들어가는 비용이 유료입니다. 뭐 10,000원이니까 그거는 뭐 꼭 지불하시고 꼭 들으셔야죠. 그 정도는. 뭐 그거는 요즘 하도 무료 세미나가 많아서 제가 이걸 일부러 금액을 말씀드린 거고요. 그래서 좋은 혜안을 얻을 수 있다면 뭐 100번이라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다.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 주제 왜 내가 청약하면 당첨이 안 될까라는 주제를 갖고 주식회사 도시와공간 곽창석 대표님과 좋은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